안녕하세요. LSH에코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희 317번 제품 좀 변경하셔서 만든 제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측에 이제 길게 통유리를 이렇게 시공하셨고요. 에어컨 실외기 거치대하고 위에 에어컨 배관구멍 이쪽으로 이제 시공해 드렸고요. 이렇게 두 개 포함되어 있는데 이 외등 위치는 변경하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창문하고 그 위로 이제 환풍기 달려서 나가고 있어요. 실내에 들어왔어요. 근데요, 석고에 이제 도배 시공해서 이제 주문하셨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자, 앞에 보이시는 부분이 외부에 에어컨 실외기 배관구멍 타공한 그 위치고요. 마감은 이제 모노륨 장판입니다. 컨테이너용 저가 장판이 아니고요. 모노륨 장판이고요. 그리고 난방은 전기온돌 판넬 시공에는 1m 20짜리 기본 싱크대를 시공해서 나가고 있고, 찬장은 이제 추가로 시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화장실은 이제 온수기 50도짜리 내통 스테인리스 제품 시공했고요. 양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기 다 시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